탄핵 정국 속에 헌정사상 처음으로 야당이 단독으로 감액한 예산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대전과 세종, 충청남도가 비상이 걸렸습니다. 사실 필요한 예산보다 반영이 덜 돼 추가 협상을 통해 증액을 요청하려고 한 건데 계엄 사태로 전혀 반영이 안 돼 지역 현안 사업 추진은 험난해 보입니다.
지자체들은 일단 지방비를 우선 투입해 사업 차질을 막겠다는 계획인데 이렇게 되면 지방 재정의 악화가 가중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큽니다. 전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전시와 세종 충남도의 증액 요구안이 반영되지 않은 감액 예산안이 국회 문턱을 넘으면서 지역 현안 사업 추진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내년 4조 4,728억 원의 국비 확보를 목표로 정한 대전시는 일부 반영 또는 삭감된 21개 사업에 대한 국비 증액을 요구했지만 수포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대전 도시철도 2호선 트램은 1,846억 원 국비 지원을 요청했지만 600억 원밖에 반영되지 않았고 대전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운영비 51억 원도 국비 확보에 실패해 내년에도 적자 운영이 불가피해졌습니다. 각각 1조 9,818억 원과 11조 원의 국비 확보를 목표로 내세웠던 세종시와 충남도도 비상입니다. 세종시는 부강역, 북대전 IC 연결도로와 세종지방법원, 지방검찰청 설치 예산의 국비 지원이 불투명해졌고 충남도는 추가 증액을 요구한 아산경찰병원 설립과 충남대 내포 캠퍼스 건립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자체들은 사업 차질을 막기 위해 일단 지방비를 투입한 뒤 향후 진행될 정부 추경을 통해 충당한다는 방침입니다.
내년도 정부의 추가 경정 예산이 편성된다고 하면 이것에 반영될 수 있도록 치밀하게 준비해 나가서.
하지만 경기 침체로 인한 세수 부족과 지방교부세 감소가 심각한 상황에서 주요 현안 사업에 지방비가 대거 투입될 경우 내년도 지방재정이 더욱 악화될 거라는 우려도 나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뭔가 예산을 쓰고자 할 때 상당히 그런 것들이 제약될 수밖에 없는 좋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상 초유의 비상계엄 사태로 인한 탄핵 정국 속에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한 국비 지원마저 불투명해지면서 충청권 지자체들의 내년도 살림이 더욱 팍팍해질 전망입니다. TJB 전유진입니다.